사람들은 처음엔 평화를 외쳤습니다. 하지만 어느 순간 얼굴은 가려지고 이름도 책임도 사라졌습니다. 이제 나는 나가 아니라 우리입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폭력은 쉽게 태어납니다. 그 돌은 누구의 분노였을까요? 어쩌면 누구의 분노도 아니었을지 모릅니다. 집단 속에서 내 감정은 점점 흐려집니다. 결국 행동은 더 거세지고 책임은 더 가벼워집니다. 그게 바로 탈개인화입니다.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는 가면을 쓴 사람들에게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얼굴을 가린 순간 사람들은 잔인해졌습니다. 익명성은 도덕성을 약하게 만듭니다. 우리가 아니라 그들이 되어버릴 때 폭력은 시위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그들을 지켜보는 우리의 시선도 때론 그 폭력을 정당화시킵니다. 침묵하는 다수는 때로 더 위험합니다. 왜냐하면 아무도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군중은 사라지고 거리엔 흔적만 남았습니다. 누가 그랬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안에 나도 있었다는 사실. 당신은 군중 속에서 어떤 사람이 되나요? 탈개인화는 결국 우리의 정체성을 지우는 힘입니다.